들 니면은 이걸 먹을래. 그다음에 팔 거 팔고 판매키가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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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223원 벌었네요. 배턴 이거 팔아도 되고,
Thanks for letting me take care of you. And tell your friends.
그다음에 열기 삭삭 삭삭 사삭 살 거 있나 보고, 책 중에 내가 안 배운 거 있으면 그냥 바로 사버리고, 분노 이런 거 구매 W W W 창의 2권 W.
Remember me if you need medical supplies.
근데 이러려고 돈을 모으는 거지. <clears throat> 그 문을 닫을 때랑 열 때 그 여기 그 안내 방송 같은 게 있어요. 문 닫기 10분 전인가 5분 전인가 픽 하면서 남자가 어떤 아저씨가 뭐라 뭐라고 뭐 하죠? 아, 퀘스트 안 받았네? 지금이 6시면은 잠깐 저기 상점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아, 난 사막 마을도 찾았다. 서점 발견했고. 그러면은 겨울 상점 한번 갔다 와봐야겠다. 고기도 찾을 겸. 그러면은 기름이 충분하지? 출발. 헬기 타. 너 들어와. 이거는 내가 들고 가든지 해야지. 이륙 준비, 이륙 준비. 이륙 준비, 이륙 준비. 간다. 랜딩. 살짝 올려. 기수 살짝만 올리고 꺾어. 어디냐? 반대로 가야 되네. 이렇게 싹 직진. 살짝만 위로도 올리고. 이대로 가야 지도를 펴도 도중에 안 떨어져서. 지도 한번 피고. 너 어디 가냐? 아, 맞네 맞네 맞네. 살짝 내려. <clears throat> 아, 안개가 껴가지고 밑에가 안 보이네. 이런 날씨가 제일 싫어. 근데 밑에 랜딩을 해야 되는데 안개 때문에 길이 안 보이면 개 무섭단 말이야. 정면에 나무 보인다. <clears throat> 잠깐만, 헬기 내구도 왜 이러냐? <laughs> 내구도 왜 박살이 나 있지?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이거?
<clears throat> 이쪽도 꽤나 빡셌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서도 한 3번인가 죽었나? 저번에 파밍 하러 왔다가 꽤 많이 죽었어 이쪽에서. 다 왔다 다 왔다. 참 얘도 빠르게 되나? 얘도 시프트 좀 빠르게 가지는 것 같기는 한데? 소리가 달라. 빨리 간다 시프트 누르면. 나 여지껏 그러면 늦게 가고 있었던 거야? 살짝 상승. 왜 헬기가 살짝 틀어졌지? 이거 왜 이러냐? 아, 나 보는 방향으로 해놨구나 이거를. 이 시프트 뗀 거구요. 이 시프트 누른 거 훨씬 빠르지? 똑같나? 아니 똑같은데? 빠른가 똑같은가? <clears throat> 하강 준비. 밑에 나무들 잘 보고 살살 갑시다. 상점이 어디냐? 저쪽이니까 일로 꺾어야겠네. 아, 빠른 거 맞아요? 얘 저 거리 다는 게 별 차이가 없어서. 잠깐만. 5 아니 4 3 2 1 9 8 7. 아, 빠르네. <laughs> 자, 랜딩 합시다. 저기 말 하나 보이고 랜딩 준비. 살짝 상승. 꺾을 준비하고 살짝 상승. 살짝 위험하다. 조금만 고도 올려. 조금만 더. 살짝 내리고 슬슬 내려. 속도 멈춰. 오케이, 안전 운행 완료. 내가 다른 게임에서는 헬기 운전을 못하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쉽지?
Take your time.
Thank you, Tam. Nail gun 판다. Nail gun 말고 저 그 드릴 없나? 드릴이 있어야 편한데? 책 중에는 왜 이 집에 책이 하나도 없냐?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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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있다. 라이플 하나, 전기트랩 둘, 배선 3개. 이러면은 476원 남았고 요거 하나 사볼 만한데 굳이 아니 조금 가격이 나간다? 저거 말고는 따로 살 거 없고? 야, 뱅크를 팔잖아. 화학작업대도 있고. 아니야, 참아.
Pleasure doing business with you.
지금 날 저걸 살 때가 아니야. 난 저걸 사는 게 아니라 팔 거 생겼죠. 너 이거 털면은 싹 다 가져간다. 여기다 다 갖다 팔아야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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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Yes. 1,000원 벌었고요. 이거랑 이거 팔고.
Great doing business with you. Come back and tell your friends.
주무시러 가시게. 오케이, 고생하셨어요. 좋은 꿈을 꾸시길. <clears throat> 저 위에 상자 하나 있다. 이거 나 저 못 먹을 것 같지? 아니, 나는 먹을 수 비어있는 거였네? 그것도 팔게. 이거 팔아도 되고. 판매. 가자.
Much obliged, stranger.
<clears throat> 여기도 헬기 있네? 이 아저씨도 헬기 만들고 있었구나. 이거 잘 쓸게요. 시멘트 나오겠다. <gasps> 나이스. 나 3개만 더 찍으면 대장간도 끝나는데? 대장간이 끝나면 좀 대장간이 어디였더라? 이거였나? 3개만 더 찍으면 도가니 만들 수 있네요. 도가니를 만들 수 있으면 도가니에서 주조 강이었나? 그걸 뽑으면 되고. 살짝 상승. 마을 쪽으로 가죠. 나 배고픈데? 밥이 지금 얼마 없나? 곰탱이다! 데저스. 밥을 찾기 위해 일로 왔지. 자, 기다려. 일단 바리게이트 하나 쌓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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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관심이 없는 거야? 아 그래? 나 밥 좀 먹고. 나한테 관심이 없으면 잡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지. 아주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지. 배 채우고 오토바이를 탄다. 오토바이를 소환을 한다. 오토바이를 타고 달린다. 그대로 돌린다. 갖다 꼬라 박는다. 뺨! 머리를 조진다. 컷! 오토바이 내구도는 달겠지만 고기를 쉽게 취할 수 있지. 근처에 토깽이가 몇 마리, 한 두 마리인가 있었는데? 분명히 하나 보였는데 토깽이? 저기 하나 또 들어갔다. 닭이야 토끼야 저거 뭐야? 닭인 것 같기도 하고 닭이다. 근데 얘네 잡기가 힘들단 말이야? 토끼야? 니들이 이러면 어쩔 건데? 밟아버렸쥬? 닭이 어디로? 저기 있네. 내구도 얼마 안 남아가지고 요거까지 잡은 다음에 수리를 한번 해야 될지도? 또 뭐 없나? 먹을 거? 그리고 수리도구는 많아서 또 상관이 없지. 네, 온 김에 좀비도 잡고요. 경험치 빨아야 되니까. 찌릿찌릿 생겼죠? 아까 저 위에 있는 놈 하나도 잡고 여 위에 토끼 한 마리 또 있었단 말이야. 토깽스 어디 갔어 이거? 분명히 하나 있었는데? 아까 여기 어디 뛰어댕기고 있었는데? 주변에 잘 보면 보일 거란 말이야? 토끼가 됐든 늑대가 됐든 사슴이 됐든 분명히 있어. 안 보인다. 잡아 조져야 되는데 이거.
가자 일단. 안 보인다. 내가 가야 될 데가 상인 쪽 한번 들릴까? 저기 한번 갔다 가고 그러면. <clears throat> 아, 저기 상점에서 밥을 좀 살 걸 그랬네? 배고픔 때문에 뭘 잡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뭐 빵이 한 5개인가 6개인가 더 있으니까 상관없긴 한데. 와, 여기 뭐 공장이야? 겁나 크다 이거? 아, 저번에 왔던데. 이거 안 가도 돼. <clears throat> 안개 때문에 밑에 길이 확보가 안 돼요. 네, 여기서 해야 될 게 일단 서점 위치를 먼저 찾고요. 서점 위치를 찾으면 그 서점 바로 파밍하면 되고, 네, 이 안쪽에 있는 상점을 하나 찾아. 상점이면 굴뚝 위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을 거니까 그걸 찾으면 되고, 서점이 이런 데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어디 그 상가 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여기 근처에 있겠다. 있어도 여기 어디 있을 거야. 이거 볼링장인가 이거? 나 세븐 하면서 볼링 봤나? 볼링장 같은 거 처음 봐. 경찰서 하나, 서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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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점. 서점도 안 보이고 상점도 안 보이고 뭐 어떻게 된 거야? 상승, 살짝 하강, 또 상승. 오케이, 니대로 쭉 꽂아. 서점 없네. 여기는 뭐 병원 같은 느낌인가? 저기 식당가 같은 느낌. 여기가 병원이네? 저 앞에 앰뷸런스 같은 거 하나 있는 거 보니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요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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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요요야이. 쭉 올라가, 다시 올라가. 그렇지.
당황하지 않아. 천천히 다시 올라가면 돼. 하강 바로 올리고 천천히 올라가야겠는데? 여기는 서점이 없나 본데? 서점이 아예 안 보인다 이거? 오케이. 그럼 집으로 가. 어, 뭐야 여기? 아, 아니야. 가도 돼. 자, 우리 집이 어디야 근데? 저기다. 겨울 지역 안에서는 서점이 보이진 않네? 서점이 안 보이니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잠깐만. 어, 맞네. 쭉 들어가면 돼. 일로 쭉 가면 되고. 기름이 될까? 한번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겨울 교도소가 있어요? 교도소 한번 털어볼까 이따가? <clears throat> 아까 여기까지 오는데 1.2km인가 걸렸으니까 금방 가긴 하겠다. 오래 오래 걸리진 않지. 아, 뭐하자. <clears throat> 밑에 지형이 보이기 시작해. 그럼 고도 살짝 올려. 이게 안 보인다면 또 낮춰야 되는데 조금이라도 보이면 그냥 가면 되지. 이 길로 쭉 들어가면 되고. 잘 가는데 나무가 갑자기 가까워진다? 그거는 산이 나왔다는 뜻이니까 바로 그냥 고도 땡겨야 되고요, 위로. 오케이. 탈출. 잠깐만, 기름이 하강, 하강. 하강, 하강. 잠깐만, 자자자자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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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리 꽂아. 오케이, 좋아. 가만히 있어. 어디 가, 인마? 야마, 가만히 있어. To infinity MBI. 너무 느려.
이게 오르막이 안 올라가질 때 C를 누르면 그대로 붙어서 올라가네? 거기 아니야 이 자식아! 씨. 돌려, 살살 돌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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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왔다 왔다 왔다. 왔어요. 올라가고요. 집으로 가고요. 됐어요. 반드시 성공한다. <clears throat> 내가 헬기만 있으면 어디 땅구녕에 박혀도 탈출할 수 있겠는데? <clears throat> 그냥 세븐데이가 확실히 그래픽이 좋아지긴 했어. 확실히 좋아졌다. 옛날에 사람들 플레이하는 거 보면은 진짜 개쓰레기였는데 많이 바뀌었다. <clears throat> 이 앞에 경계에 선이 생기네? 저 선을 기점으로 그래픽이 바뀌겠지? 내 반경 몇 미터냐 저게 한 200~300m 될라나? 여기도 선가 있고. 200~300m 안에만 어떻게 딱 그 이미지를 만들어두나 봐. 저런 데는 그냥 대충 있는 그림인 것 같고. <clears throat> 대충 있는 거 치고는 잘생겼는데? 저런 나무가 조금 어정쩡하긴 하네. 살짝 상승. 이게 그래픽이 바뀌기 시작할 때가 16이에요? 16 이후로 그래픽이 바뀌었나? 지금이 21이니까. <clears throat> 얘는 근데 정식 출시가 돼도 이럴 것 같은데 그래픽이? 아, 19때부터? 그때부터 그럼 대대적으로 공사를 시작하긴 했구먼. 상승. 이거 너무 빠세.
오케이, 내려. 이거 헬기 밑에 프레임 다 깨졌다. 전부 다 작살 났을 거야 이거는. <clears throat> 이거 쓸개 아, 다 찼네? 곰을 잡았을 때 나오는 거. 그 다음에 광물 위쪽에 집어넣고 코인 빼두고 중합체랑 싹 다 빼고 기름이랑은 됐지. 1000개 더 챙겨야 돼. 2000개. 야, 못해도 한 7000에서 8000은 들고 댕겨야지. <clears throat> 어이, 불도 잘 나와. 아, 20도, 20이랑 21도. 그런가? 20을 플레이를 하긴 했는데, 아, 내가 저길 가서 그런가? 다크니스 하러 가서 그런가? 20이 어땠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아, 이미 시험 영상이 있어요? 그거 봐보면 되겠네? 어떤 느낌인지? 잠깐만, 식량, 빵, 나머지 3개 다 빼고. 아, 내 개인적으로는 불탄 지역으로 이사를 가고 싶은데. 그래 하루 종일 재밌을 거 아니야. 애들 계속 쳐들어오니까. 그러면은 나 어느 정도 준비가 갖춰지면 불탄 지역에 집을 하나 짓고 거기에서 버티면 되겠다. 그 다음에 내 집이 터지면 엔딩 각을 뽑으면 되지?
I am so glad to see your face. I get lonely sitting by myself all day.
다음 초기화가 41일이면, 아, 40일이면
Too bad I couldn't help you. Well, maybe next time.
아이고, 아이고. Blood Moon 이틀 전이네. 감염 하나에다가 400m는 금방이지.
You look like you could handle yourself. If you finish 2 more jobs this week, I will give you Employee of the Month.
슬슬 정식각 잡을 느낌? 정식 출시하고는 얼마 머지 않았네? 금방이겠네? <clears throat> 아, 헬기라 그런가 후진 기능이 없어. 헬기는 여기다 주차해두고 오토바이 보자. 어저기네. 가자. <clears throat> 1000시간? 난 이거 1000시간 동안 못할 것 같은데? 내가 이거 몇 시간 했을까? 나 200시간 하지 않았을까 그래도? <clears throat> 나름 200시간 넘게 했을 것 같긴 한데? 아, 건물이 꽤 크다 이거? 조금 빡세게 했는데? 언제나 그렇듯 먼저 들어가서 빨고 나오죠. 그래야 극한의 파밍을 할 수가 있으니까. 초로초로! 계시나요? 안 계시면 다 털어갑니다. 뭐 금고가 없나? <coughs> Yes. 화약. 아, 화약이래. 화학. 질산염 나왔고요. 여기서 뭘 한 거야? 깜짝이야. 왜 그래? 여기는 문이 이게 안쪽으로 밀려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이쪽에서 때렸네?
이게 근데 그렇게 되나? 여기서 때리면 일로 밀리고 이쪽에서 때리면 여기로 밀리나? 일로 때리면 여기로 되고. 문 어디 새거 없니? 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되는 것 같은데? 어, 된다 된다. 아니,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안돼 안돼 안돼. 똑같네 똑같네. 근데 혹시나 했네. 이런 게 있을 리가 없지. 여기는 엘리베이터 같은데? 여기도 됐고. 어, 책이다. 내가 이래서 다 돌아댕겨 봐야지. 근데 쓰레기가 나왔어. 어, 병원이었나봐. 엑스레이 사진이 있네? 사용? 병원이면 금고가 없을 것 같은데? 금고가 있을 리가 있나? <clears throat> 오케이, 다음 층 올라가. 후. 아, 잠깐만. 아, 눈에 머리카락 들었다. 아, 잠깐만요. 아, 따가라. 머리카락이 내 안구를 긁었어. 아, 따가워. 으, 따가워. 아우, 따가라. 요 계단이 아까 여기 있다. 이쪽으로 가면 되고. 어? 이런.